자, 이번 시간에는 1단원 유리수와 순환소수의 첫 번째 시간이에요. 네, 저 분수의 소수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. 자, 보면 오늘의 목표는 뭐냐면 어떤 분수를 봤을 때 걔를 소수로 바꿔. 그 소수가 유한소수인지 무한소수인지를 판단해낼 수 있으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선생님 유한소수, 무한소수가 뭐예요? 라고 물어보면, 자, 유한소수 같은 경우에는 소수점 아래 0이 아닌 숫자가 몇 개? 유한개인 소수고요. 자, 무한소수는 무한개인 소수가 됩니다. 자, 무슨 말이냐? 자, 예를 들면 0.2, 0.2하고 2 끝이지, 그치? 그러니까 이건 유한개가 있죠? 그래서 유한소수가 되고요. 자, 얘 같은 경우에는 0.3333333333333 3이 계속 끝도 없이 있다라는 표현에 땡땡땡을 쓴 거야. 그래서 이런 거는 무한소수라고 얘기를 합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유한소수의 특징은 뭐가 있냐면 유한소수 분수로 표현했을 때 분모가 10의 거듭제곱이야. 자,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. 여기 있는 예제를 가지고 보면은 0.2, 요 놈을 분수로 바꾸면 10분의 2죠. 그쵸? 10의 1승으로 바뀌어져. 자, 마이너스 1.23. 얘는 분수로 바꾸면 마이너스 100분의 123이지. 얘 10의 제곱으로 바뀌지. 즉, 분수로 표현했어. 그때 분모가 10의 거듭제곱이 된다라는 특징이 있고요. 그럼 이 10의 거듭제곱을 통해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은, 자, 10이라는 거는 소인수 분해했을 때 2하고 5. 그 다음 100이라는 거는 소인수 분해했을 때 2의 제곱, 5의 제곱. 1000이라는 거는 소인수 분해했을 때 2의 3승, 5의 3승. 즉 얘네들은 소인수가 누구랑 누구밖에 없다? 2랑 5밖에 없다. 그러니 기약분수를 만들어도 누구랑 누구밖에 안 남겠어? 2하고 5밖에 안 남겠죠. 그쵸? 자, 한번 약분해볼까요? 약분해서 기약분수 만들어보면 얘는 5분의 1. 역시나 2하고 5밖에 안 남는 거 보이죠? 자, 얘 같은 경우에는 기약분수로 만들어보면 이 자체가 기약분수네요. 그러면 이 100이라는 놈은 소인수 분해를 하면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니까 여전히 분모의 소인수가 누구랑 누구밖에 없어? 2랑 5밖에 없다라는 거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2번 기약분수로 만들어. 그런 다음 분모를 소인수 분해해. 그러면 분모의 소인수는 누구랑 누구밖에 없다? 2랑 5밖에 없다라는 이 사실 굉장히 중요해. 이게 유한소수를 구분하는 특징이야. 알겠죠? 자, 그래서 우리의 목표인 분수를 딱 소수로 바꿨을 때 그 소수가 유한이 되는지 무한이 되는지를 보기 위해서는 처음에 기약분수로 만들어. 그런 다음 분모를 소인수 분해해. 근데 분모의 소인수가 2하고 5밖에 없네? 그러면 걔는 무슨 소수? 유한소수.
근데 분모의 소인수에 2랑 5 말고 3, 7, 11 이런 놈들이 있어. 그런 경우에는 걔는 유한소수가 안 된다. 무한소수가 된다. 라는 요 사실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이게 오늘의 핵심 포인트 되겠습니다. 꼭 외워두세요. 중요한 숫자 두 개 두고 2, 5라는 사실 아시겠죠? 네.